여러분, 아이고 힘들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사료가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어요. 지금 여기 두 겹이에요, 두 겹. 뒤에 한 줄 있고 앞에 한 줄 있고 이렇게 많이 혹시나 싶어서 제가 수거 이거 이불로 이렇게 덮어놨거든요. 너무 감사드리고, 이게 저번 주 금요일날 온 것도 있고 오늘 온 게 있는데 오늘 온 거는 포장지가 마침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제가 지금 사진을 다 찍어놨는데 어떤 분이 보내셨는지 아마 열포 보내고 고양이 사료 이렇게 해서 그분께 오늘 온 것 같기도 한데 일단 그거 제가 다시 확인해서 따로 그거는 올려드리고요. 일단 여기 있는 게 다 그냥 겉포장지가 하나도 없이 와서 어느 분이 보내셨는지 제가 그 확인하기가 너무 어려워요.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많은, 제가 처음이에요. <laughs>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저의 영상 보시고 이렇게 많은 사료 보내주신 게 처음이라서 너무너무 감동입니다. <laughs> 진짜로 엄청 많죠. <laughs> 여기 뒤에도 있고. 여기 비 안 맞고 비 안 맞아요. 여기는 우리 여기 이거는 이제 애들 가을에 겨울에 쓰려고 이거 이불 갖다 놓은 건데, 하여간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<laughs> 진짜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 다시 또 영상 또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